출애굽기 육 장 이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나는 여호와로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의 우거하는 땅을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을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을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어내며 그 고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큰 재앙으로 너희를 구속하여 너희로 내 백성을 삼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로라 하셨다 하라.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를 바로에게 보내시고 음, 여기 오늘 본문에 있는 바와 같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약속을 이제 이루시겠다 아, 말씀하시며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제 인도하여 내십니다. 삼 절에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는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다라는 말씀은 그때는 하나님이 이제 가지시는 인류와 역사에 대한 목적을 시작하시고 약속하시고 하는 때고 그 결과를 보여줄 수 있는 때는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제 비로소 그 하나님께서 역사와 세상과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구원 역사의 그 주인이요 통치자 되시며 그 약속을 이루시는 이인 줄 드디어 역사적으로 알게 하는 일이 비로소 이 출애굽 사건에서 제대로, 제대로 한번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여호와라는 이름은 우리 앞에서 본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라는 그 내용과 같은 내용의 이름입니다.
우리가 거기서도 살펴봤듯이 하나님은 모든 존재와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니까 언제나 계시고 어느 곳에나 계시고 존재와 의미와 목적에 계시는, 즉 통치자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하여 이제 하나님이 이 세상과 역사의 주인이신 것과 역사의 목적을 갖고 계시는 것과 그 목적을 이루시는 하나님인 것을 이제 출애굽 사건을 통하여 온 세상에 알리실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난주에 우리가 가졌던 질문, 오늘 답하기로 한 이 문제가 남았죠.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인이 되시고 그 목적하신 것을 이루시는 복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그의 백성에게 찾아오시고 그의 백성을 부르자 오 장 이십이 절 이런 일이 생겼죠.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고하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으로 학대를 당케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함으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치 아니하시나이다 라는 현실은 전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증명하는 것 같지 않은, 그리고 하나님이 개입하자 오히려 현실은 더 악화되는 현상을 낳습니다. 이것은 사실 모든 성도들이 가지는 커다란 갈등과 의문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처음 예수를 알고 믿고 우리가 가지는 그 기쁨, 그, 그 평화, 그 안심, 그 확고한 믿음 안에서의 소망, 이런 것들이 뜻밖의 현실 속에서는 그 힘을 쓰지 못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세상의 세력 앞에 그 휘둘림을 받는 약자로 서 있고, 세상의 그 공격과 그 반대에 고통을 겪는 현실을 계속 감수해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 가지는 그 구원받은 자의 기쁨과 영생의 소망 안에서의 믿음으로 말미암는 환희들, 이런 것들이 현실화되지를 않습니다. 이것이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하는 것은 우리가 성경적으로 꼭 풀어야 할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으로 가십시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칠십사 페이지 <clears throat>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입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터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세상에서 나의 택함을 입은 자인 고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더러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핍박하였은즉 너희도 핍박할 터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터이라. 예수님께서 친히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세상으로부터 반대를 받는다 하는 것을 여기 분명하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왜 그렇다고요? 세상에 속하지 않은 탓입니다. 우리는 이, 이, 이 문제를 시간적으로 이해해야 됩니다. 시간적으로 이해해야 한다는 것은 우리가 얻은 구원, 우리가 가진 믿음의 결실은, 현실화는 내세적입니다. 주께서 다시 오시고 새하늘과 새 땅을 허락받는 그때야 우리에게 허락된 구원의 진정한 결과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늘나라에 속하며 내세에 속하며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 구원을 현실 속에서 받습니다. 그리고 구원 얻은 자로서 현실 속에 계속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현실은, 세상이라는 이 현실은 죄가 주장하고 세력을 부리는 곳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질서나 가치나 흐름에 역행하는, 거스르는 자로 이제 부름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참된 평화와 참된 복과 참된 생명을 소유하고 영생 복락의 약속을 받고 있고 실제로 그렇게 될 자들입니다마는 지금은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는 아직, 아직 허락되어 있지 않고 세상은 아직 심판받지 않은 채 자기의 힘을 계속 쓰고 있는 환경과 시간 속에 우리가 갇혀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반대하고 대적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에 가시면 조금 더 구체적인 설명으로 가보십시다. 신약성경 삼백팔 페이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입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성령을 쫓는다는 건 우리 모든 성도들의 당연한 신앙의 방향이요, 내용이요, 어, 그 구하여야 할 은혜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요, 하나님의 자녀인 탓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육체를 쫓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둘은 서로 반대 방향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둘이 서로 거스른다는 것은 우리가 성령을 쫓으면 당연히 육체의 소욕을 거절해야 됩니다. 육체의 소욕으로부터 멀리, 더 멀리 반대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쉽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 세상 나라에 속해 있고 이 세상은 죄의 권세가 주장하는 곳입니다. 죄가 요구하는 것으로부터 우리는 등을 돌려야 하고 그 반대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 하나님께서만이 유일한 세상과 역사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우리를 부르시며 그런 영원한 나라를 세우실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가진 신앙이 참된 것이고 세상이 요구하는 죄악된 것들은 다 거짓된 것이며 틀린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옳고 우리가 맞으면 우리가 형통하고 우리가 승리하고 우리가 맞다는 것이 증명이 되고 보상되어야 하는데 현실적으로 그렇지 않다, 이 문제죠. 왜요? 아직 하나님의 약속들은 실현되지 않고 약속으로 기다려야 하고 믿음으로 소유하고 있어야 하고 세상 나라는 아직 아직 자기의 힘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가는 죄악된 길과 죄악된 세력과 죄악된 내용들에 대해서 우리는 반대의 길을 걷도록 부름을 받고 있으니 세상이 우리를 자기의 힘으로 우리를 거스르며 대적하며 핍박할 것은 자명한 이치입니다. 우리는 이 문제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다. 내가 가진 신앙이 뭐가 잘못돼서 어려움이 생긴다 라는 식으로 어, 오해를 한다 말입니다. 그게 아니라 우리가 옳지요.
하나님의 뜻만이 결국 이루어질 것이며 하나님의 계획만이 승리하실 것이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시는 통치만이 내용이요 질서가 되는 세상이 올 것입니다. 많은 지금은 그렇지 않은 곳에 우리가 살고 있어야 되고, 우리는 이 세상이 하나님의 뜻과 내용과 계획에 반대하고 있으나 그 속에 살면서 하나님의 뜻을 쫓아야 됩니다. 세상의 흐름을 거슬러야 하고 세상의 가치와 다른 것을 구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 보고 미쳤다고 하고 바보라고 하고 이상하다고 할 것입니다. 그것이 현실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잘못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였으나 아직 멸망받지 않은, 아직 다 심판받지 않은 세상 속에 우리가 살아야 하는 탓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에 가시면, 갈라디아서 앞이 고린도후서입니다. 이백구십일 페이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삼 절입니다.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만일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무슨 얘기인지 우리 다 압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은 예수 그리스도를 인하여 우리가 죄악된 세, 세상을 따라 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우리에게 허락한 구원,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생명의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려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요, 하나님이 인류에 대해서 가지시는 목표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이 애초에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인간을 만드실 때부터 가지셨던 목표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당신의 형상대로 만드시고 복주어 하나님의 자녀라는 복된 지위와 내용으로 살도록 의도하셨습니다. 우리는 범죄하였고 세상은 죄악에 빠졌고 우리는 모두 멸망을, 심판을 자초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를 보내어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셨고, 그리하여 애초에 계획하셨던 창조와 인류를 만드신 목적을 다시 회복하시고 이제 승리하실 것입니다. 그 목적을 이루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은 다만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꺼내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온 세상과 역사에 대하여 애초에 가지셨던 창조의 목적을 이루시겠다는 선언이요 증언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우리를 구원하심은 우리 각 개인의 영혼과 운명을 긍휼히 여기시고 복주시려는 일일 뿐만 아니라 더 크게 온 세상과 역사의 주인으로서 그 통치권을 행사하시는 것이 돼 애초의 목표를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당연한 당연한 개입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어떻게 그 자녀, 그 아들을 주셨는가라는 개인적인 구원과 감격에만 머무르지 마시고 하나님이 이 세상과 역사를 어떻게 하나님의 뜻으로 결국 결국 목적하신 대로 이루시고야 말 것인가, 그 뜻을 성취하고야 말 것인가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볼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하면 모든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을 받은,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각 개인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이 세상과 역사의 통치자로, 유일한 통치자로 일하고 계시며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 오늘도 그의 능력과 그의 의지와 그의 열심을 동원하고 계시다라는 증인으로 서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모두가 인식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고통에서 면하는 것으로 우리의 신앙을 전부 동원하는 것이 아니고 세상의 질서와 싸워 하나님의 사람으로 고통과 아, 핍박과 손해를 감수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의 자리를 지킴으로 하나님이 지금 이 역사를, 이 세상을 간섭하사 그 원래 창조의 목표를 이루시려, 목적을 이루시려 지금 일하고 계시다. 긍휼을 베풀고 계시다. 죄와 사망에 빠진 자들을 더러움과 악과 부패로부터 구원하신다. 너희가 가는 길이 틀렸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여 보이시는 이 길이 참된 길이며 내용이며 목적이라 라는 싸움을 우리 모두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들어가 미주알 고주알 다 일러 바쳐, 누가 그랬더래요, 어쨌더래요, 이거 고쳐주시고 뭐, 뭐 다 할 수 있습니다. 아, 뭐, 뭐 심지어 바느질하다 떨어진 바늘을 못 찾아서 그것도 기도해라. 여러분 다 들어본 얘기일 겁니다. 그것도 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것이 모두 너무 개인적이고 개인 실존적입니다.
그보다 훨씬 큰 몫으로 신자된 자기 책임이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나나 형통하고 나나 행복하고 나나 신자로서 할 말이 있는 자로 사는 정도로 우리 존재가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시대와 내가 서 있는 그 사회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증언하는 무시무시한 증인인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이 장 이렇게 얘기하죠. 십사 절. 고린도 후서 이 장 십사 절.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 얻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 쫓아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 쫓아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것을 감당하리요? 이 내용은 우리 예수 믿는 자의 그 존재는 감춰질 수 없다. 왜냐하면 그것은 한 개인에게 일어난 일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와 우주에 일하시는 일의 한, 한 어, 현상들이요, 증거들이기 때문에 감춰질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비유는 사실은 그 로마 시대에는 그 잘 알려진 그 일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로마는 이제 팽창일로를 겪고 있었고, 다른 나라를 그 쳐서 그 항복을 받고 포로들과 전리품과 그 나라를 뺏어서 돌아오면 그 개선행진을 하곤 하지 않았습니까? 그 개선행진을 하면 그 마지막에 신전을 세운 그 언덕에까지 올라옵니다. 그러면 거기서 포로, 잡아온 포로의 우두머리를 처형하는 것입니다. 그때 그 신전에는 이제 많은 꽃들로 장식되어 있어서 이 마지막 사형수는 이 꽃 향기가 죽음의 냄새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꽃 향기는 원래는 아름답고 행복한 향기여야 하는데 잡혀온 포로의 우두머리에게는 이건 죽음의 냄새가 되는 것입니다. 이건 왜 이 비유를 하고 있죠? 우리라는 존재는 결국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주인이시고 유일한 주인이시고 통치자로서 그의 일을 행하시고 그 일만이 성취될 수밖에 없다는 증언으로, 증거로 하나님의 뜻을 수용하지 않으며 반대하는 모든 자들에게는 죽음의 경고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죽음의 향기가 됩니다. 그러나 믿는 우리들 모두에게는 이것이 하나님이 이 세상과 역사의 주인이시며 그분이 우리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부르시고 계시다는 감사와 찬송의 향기입니다.
이렇게 우리 모두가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을 받아 가지는 신앙은 형통함과 성취로만 값이 있고 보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맞서고 거스름으로써 향기를 발하고 증언이 되도록 우리의 인생이 값지게 쓰임받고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예수 믿었더니 병이 낫더라. 예수 믿었더니 성공하더라. 예수 믿었더니 쌍꺼풀이 생기더라. 좋습니다. 그것도 다 한 개인 개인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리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시고 넘치시는 긍휼과 사랑의 한, 한 그 간증거리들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해서 너무 여러분 훨씬 큰 하나님의 일하심을 놓치고 가장 사소하고 작은 일로 끌어들여서 이렇게 하나님이 온 우주와 역사의 주인이시고 그분이 뜻을 갖고 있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그 아들을 십자가에 매단 이 무시무시한 그리고 장엄하고 비교할 수 없는 큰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선하심과 거룩하심은 외면되고 가장 사소한 잃어버린 바늘 찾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바늘에서 삐삐삐삐 소리가 나서 찾았다. 이렇게 가지 좀 말아달라 이겁니다. 아, 그렇게 기도해서 찾는 것 자체를 시비 걸자는 게 아니고 말이죠. 여러분, 예수를 믿어서 간증거리가 많고 하나님이 정말 내 편을 들으시고 내 기도에 응답하셨다를 아무리 많이 증언하신들 누가 시비를 걸겠습니까? 그게 무슨 잘못이겠습니까? 많은. 이래서 하나님은 무슨 그, 그, 복채받고 일 해결해주는 무당같이 돼버리는 일만은 해서는 안 된다 이겁니다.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는 바람에 예수 믿는 신자들은 보다 큰, 보다 큰 차원에서의 신자된 책임을 감수하는 일이 약화되어 있고 우리끼리 모여야만 비로소 할 말이 있는 아주 어, 어, 작고 어, 사소하고 하찮은 신앙밖에는 즐길 줄 모르는 자가 됐다 하는 면에서 어, 이 언사 목청을 높였습니다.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 삼 장에 가보십시다. 그래서 성경은 이런, 어, 이런 어, 경고를 교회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 사백이 페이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시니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고 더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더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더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도다. 내가 너를 권하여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징계하는 자를 책망하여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이 말씀의 요지를 여러분 충분히 이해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최고의 유혹과 시험은 뭐냐 하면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내세로 미루어 버리는 것입니다. 죽고 나서 주님 다시 오시면 천국에서 살고 이 세상에서는 세상과 겨루지 않고 거스르지 않고 적당히 타협해서 사는 이 시험이 제일 크지요. 여러분 무슨 혈서 쓰고 시청 앞에 가서 분신자살하라는 거 아닙니다. 예수 믿자고 어, 머리 빡빡 밀고 무슨 그 이마박에다가 예수 천당 불신 지옥 그렇게 쓰고 나가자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세우신 여러분의 처지, 여러분의 위치에서 신자만이 가지는 하나님의 뜻을 따른 사람으로서 이 세상의 죄악된 질서와 맞대결을 하십시오. 정직히 사시고 신실히 사시고 자비롭게 사시고 이기심을 버리고 사시고 어, 더러운 이익을 위하여 타협하지 마시고 손가락질하고 비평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자리를 지키셔서 여러분의 존재를 통하여 하나님의 통치가 여러분을 지나 다음 사람에게 넘어가는 자가 되게 하시라 이겁니다. 이게 말하자면 차든지 더웁든지 하랍니다. 그러나 우린 그렇게 안 합니다. 세상에 나가면 세상 사람과 구별 없이 다투지 않고 거스르지 않고 성령을 쫓지 않고 그냥 육체를 쫓아 살고 우리끼리 모일 때만 성령을 쫓는 선언을 하고 표시를 합니다. 이러면 안 된다죠. 이러면 안 된답니다. 우리는 여기 얘기하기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이게 뭐죠? 예수 믿어서 죽은 다음 문제도 보험 처리하고 살아서는 이 세상에서 사는 모든 세상적인 방법을 동원하여 이익을 보고 이러지는 말라 이겁니다. 이러지 말라. 이건 신앙이 아니다. 이렇게 하면 개인 신앙은, 개인의 운명은 예수를 믿어 구원은 확보되어 있습니다만 우리 살아생전에 나라는 존재를 통하여 하나님이 누구신가가 증언되는 것, 그가 우주와 역사의 주인이시고 이 역사가 어디로 가는가를 증언하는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은 증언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출애굽 사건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온 세상으로 하여금 내가 하나님인 줄 알게 하려 하노라. 이것이 출애굽 사건의 진정한 목표입니다. 이스라엘을 그 고통받는 자리에서 아, 빈곤과 억압과 아, 유린된 인권에서 해방시키는 것 아닙니다. 그렇게 작은 것이 아닙니다. 그건 훨씬 부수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자비하심과 사랑이 이, 이 모든 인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에, 에, 구원으로 나타나는 뜻이요, 어, 사랑이요, 아버지 되심으로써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요, 역사가 그 목표를 향하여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따라 인도되고 달성되고 성취되리라 하는 것을 우리 신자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증언하시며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일에 여러분의 신자된 현실을 일치시키는 순종과 믿음의 충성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시고 역사와 우주의 주인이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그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신 우리 아버지시며 우리를 의와 진리와 평강과 영생으로 인도하시며 복주시며 사랑하시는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로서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을 바치는 참다운 신앙의 헌신과 그래서 그 안에서만 맛보는 자랑과 찬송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